우리 특별히 또 인터넷으로 예배하시는 우리 성도님들도 함께 예배하시는 것입니다. 또 방송이지만 우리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 때에 다시 한번 환영합니다. 자, 오늘 어제 우리가 여호수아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그리고 신명기의 말씀으로 무장했던 새로운 세대, 광야 세대가 또 광야 교회의 성도들이 어떤 위대한 믿음의 고백을 했는가 또 우리가 함께 나눠봤습니다. 자, 오늘은 여호수아서 2장 말씀이에요. 같이 읽겠습니다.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싯딤에서 두 사람을 정탐으로 가만히 보내며 그들에게 이르되 가서 그 땅과 여리고를 엿보라 하매 그들이 가서 라합이라 하는 기생의 집에 들어가 거기서 유숙하더니 혹이 여리고 왕에게 고하여 가로되 보소서, 이 밤에 이스라엘 자손 몇 사람이 땅을 탐지하러 이리로 들어왔나이다. 여리고 왕이 라합에게 기별하여 가로되 내게로 와서 내 집에 들어간 사람들을 끌어내라. 그들이 온 이 땅을 탐지하러 왔느니라. 그 여인이 그 두 사람을 이미 숨긴지라. 가로되 과연 그 사람이 내게 왔었으나 그들이 어디로서인지 나는 알지 못하였고 그 사람들이 어두워 성문을 닫을 때쯤 되어 나갔으니 어디로 나갔는지 알지 못하되 급히 따라가라. 그리하면 그들에게 미치리라 하였으나 실상은 그가 이미 그들을 이끌고 지붕에 올라가서 그 지붕에 벌어놓은 삼대에 숨겼더라. 그 사람들은 요단길로 나루터까지 따라갔고 그 따르는 자들이 나아가자 곧 성문을 닫았더라. 두 사람이 눕기 전에 라합이 지붕에 올라가서 그들에게 이르러 말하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신 줄을 내가 아노라. 우리가 너희를 심히 두려워하고 이 땅 백성이 다 너희 앞에 간담이 녹나니 이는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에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홍해 물을 마르게 하신 일을과 너희가 요단 저편에 있는 아모리 사람의 두 왕 시혼과 옥에게 행한 일 곧 그들을 전멸시킨 일을 우리가 들었습니다. 우리가 듣자 곧 마음이 녹았고 너희의 연고로 사람이 정신을 잃었나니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상처나지의 하나님이시라. 그러므로 청하노니 내가 너희를 선대하였은즉 너희도 내 아버지 집을 선대하여 나의 부모와 남녀 형제와 무릇 그들에게 있는 모든 자를 살려주어 우리 생명을 죽는 데서 건져내기로 이제 여호와로 맹세하고 내게 진실한 표를 내라.
두 사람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우리의 이 일을 누설치 아니하면 우리의 생명으로 너희를 대신하리라도 할 것이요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이 땅을 주실 때에는 인자하고 진실하게 너를 대우하리라. 라합이 그들을 창에서 줄로 달아 내리우니 그 집이 성벽 위에 있으므로 그가 성벽 위에 거하였음이라. 라합이 그들에게 이르되 두렵건대 따르는 사람들이 너희를 만날까 하노니 너희는 산으로 가서 거기 사흘을 숨었다가 따르는 자들이 돌아간 후에 너희 길을 갈지니라. 두 사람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우리로 서약케 한 이 맹세에 대하여 우리가 허물이 없게 하리니 우리가 이 땅에 들어올 때에 우리를 달아 내리운 창에 이 붉은 줄을 매고 네 부모와 형제와 네 아비의 가족을 다 네 집에 모으라. 누구든지 내 집 문을 나서 거리로 가면 그 피가 그의 머리로 돌아갈 것이요 우리는 허물이 없으리라. 그러나 누구든지 너와 함께 집에 있는 자에게 누가 손을 대면 그 피는 우리의 머리로 돌아오려니와 네가 우리의 이 일을 누설하면 네가 우리로 서약케 한 맹세에 대하여 우리에게 허물이 없으리라. 라합이 가로되 너희의 말한 대로 할 것이라 하고 그들을 보내어 가게 하고 붉은 줄을 창문에 매니라. 그들이 가서 산에 이르러 따르는 자가 돌아가도록 사흘을 거기 유하매 따르는 자가 그들을 길에서 두루 찾다가 만나지 못하니라. 두 사람이 돌이켜 산에서 내려와 강을 건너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나와서 그 당한 모든 일을 고하고 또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진실로 여호와께서 그 온 땅을 우리 손에 붙이셨으므로 그 땅의 모든 거민이 우리 앞에서 간담이 녹더이다. 아멘. 자, 오늘은 교재를 볼까요? 제목은 그리스도인의 능력은 뭐라고요? 네, 믿음. 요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말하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신 줄을 내가 아노라. 우리가 너희를 심히 두려워하고 이 땅 백성이 다 너희 앞에 간담이 녹나니. 자, 교재 읽어볼게요. 인간 대접을 받지 못하는 여인의 위대한 믿음의 고백이 있다. 이방인 기생 라합은 하나님을 상천하지의 하나님이시라고 믿고 고백한다. 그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가나안 땅을 주셨음을 확신한다.
라합은 이 고백과 믿음으로 예수님의 족보에 들어가는 영광을 얻었으며 신약 성경에서 위대한 신앙의 소유자, 믿음의 선한 행위를 보여준 자로 평가받는다. 한편 이스라엘 백성은 이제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이 땅을 주실 때에 여호와께서 그 온 땅을 우리 손에 붙이셨으므로 그 땅의 모든 거민이 우리 앞에서 간담이 녹더이다 라고 선언한다. 그리고 가나안 땅을 하나님께서 자신들에게 주셨음을 믿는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의 믿음은 얼마 되지 않아서 곧 성취되었다. 우리의 구원은 어디로부터인가? 거대한 여리고성을 무너뜨릴 힘은 어디로부터인가? 사회에서 천대받고 멸시받는 여인이 자신의 생명과 가족을 구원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에 기록되는 영광을 얻을 수 있었던 것은 어디로부터인가? 그것은 믿음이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향하여 그들의 믿음이 부족함을 계속하여서 꾸짖으셨고 세상을 향하여서는 믿음이 없음을 책망하셨다. 한편으로 치유받은 병자들을 향하여서는 그들의 믿음을 칭찬하셨다. 주님은 말씀하신다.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믿음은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기는 능력이다. 아멘. 그렇죠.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께서 이제 가나안 땅을 향해서 요단강을 건너가기로 준비시키셨고, 가장 먼저는 여호수아, 리더자였던 여호수아를 준비시키셨습니다. 또한 이미 이스라엘의 백성은 신명기의 말씀을 통해서 말씀으로 무장한 백성이 되어져 있었다는 것을 우리는 어제 공동체의 고백을 통해서 볼 수 있었어요. 루벤, 갓, 므낫세 반지파. 공동체의 평안을 위해서 자신들의 평안을 내려놓고 자신들의 생명을 내려놓는 것, 그것은 그냥 착해서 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로 그렇게 기적과 같은 고백들로 믿음의 길로 나아가게 하는 것이죠. 다시 돌아올 수 있다는 믿음. 물론 현실적으로 모두 살았겠습니까? 그것은 분명히 아니었을 겁니다. 전쟁 속에서 또 많은 사람이 죽어나갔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성경은 그 사람들의 믿음의 고백, 또 공동체의 평안을 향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그 위대한 믿음을 보여줍니다. 여러분, 순종이라는 것은 결국 믿음의 행위입니다. 믿지 못하면 어찌 따라갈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믿음은 순종과 함께 연결되어지는 것이죠. 여러분과 저에게 이 믿음에 따르는 순종이 오늘 하루도 계속 나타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오늘 여러분, 여호수아가 두 명의 정탐꾼을 보냅니다. 오늘은 정탐꾼의 이야기, 여태까지 가나안 땅을 들어오기 전에 10명의 정탐꾼을 보냈던 것 우리가 아마 기억하실 텐데, 오늘은 그 정탐꾼이 중심이 아니라 그 정탐꾼을 숨겨주었던 한 여인 라합이라는 여인에 대해서 성경은 기록해 놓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는 것처럼 라합이라는 여인의 정체는요, 오늘 기생 라합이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기생이라는 것에 대해서 신학자들이 여러 가지 해석을 두고 있습니다. 여기서의 기생이 무엇이었을까? 대부분 그 당시에 가나안 땅은 다신 종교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특히 여신에 대한 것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래서 그 여신을 섬기던 사제가 아니었겠느냐라고 많이 이야기를 합니다. 또한 그 가나안 땅에 그 유적들이 발굴된 것을 통해서 그들의 신전의 생활에 대해서 많이 이야기를 할 때에 대부분 신전에서 일하는 여인들은 그 제사 자체가 행음하는 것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사람을 제물로 바치고요. 그리고 그 제물을 바치는 그 온 밤은 그 제사를 지내러 온 사람들이 행음하는 일들이 굉장히 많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성적인 타락에 대한 부분들이 유독 심했죠. 그런 여인이 아니었겠느냐라고 많은 학자들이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나 이 여인은 하나님과는 너무나 거리가 먼 여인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성경은 오늘 이 라합이라는 여인을 성경 한 장 전부 다를 동원해서 이야기했을 뿐만 아니라 우리가 교재에서 읽고 있는 것, 우리가 그 성경에 나와 있는 것처럼 계속해서 신약 성경에서도 이 라합이라는 이름은 계속 등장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아는 것처럼 성경은요, 한 사람이 쓴 것은 아닙니다. 한 1600년 정도의 시간이 걸렸고 이 성경이 다 쓰여져서 모아지기까지, 그리고 기록자들, 하나님께서 기록자들을 선택하시고 그들을 통하여 그들의 각각의 재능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의 말씀을 기록하게 하셨는데, 그러한 사람도 약 40명이 넘는 사람들이 기록자로 쓰였습니다. 그런데도 여러분, 우리가 이 성경이 하나님이 쓴 것이냐 만 것이냐, 뭐 과학자들이 증명하려고 이런 것은 다 떠나서 중요한 것은 이 1600년이 넘도록 많은 사람의 기록자에 의해서 기록되어졌는데 이 성경은 한 가지를 향해서 계속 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한 사람이 썼다면 소설 하나를 아무리 장대하게 쓴다 할지라도, 우리나라의 그 유명한 대하소설이 태백산맥이라는 유명한 대하소설이 있죠. 굉장히 권수가 많습니다. 그러나 그건 한 사람이 쓴 겁니다. 아무리 권수가 많아도 한 사람이 썼기 때문에 그 소설은 한 방향으로 가고 있어요. 그걸 읽어보면 알 수 있죠. 그러나 여러분, 성경은 무려 1600년이 넘는 시간에 오랜 시간 동안 기록되어졌는데도 불구하고 한 방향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그것은 여러 사람이 기록했음에도 불구하고 저자는 한 명이라는 것이죠. 기록자는 여러 명일 수 있으나 저자, 그 책을 쓴 분은 한 분이라는 거예요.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신 것이죠. 아멘이십니까? 그 하나님께서 한 방향을 향해서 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온 인류의 구원입니다. 그리고 그 구원의 방법은 중구난방이 아닌 것입니다. 이것도 되고 저것도 내고 이렇게도 구원되고 저렇게도 구원되고가 아니라 한 가지를 향해서 가고 있는데, 그것은 하나님께서 창조 때부터 범죄한 사람이들이 그 하나님에게서 떠날 때부터 계획하셨던 그 계획의 길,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향해서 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여러분, 그것은 하나님이 왜 이렇게 오랜 시간을 두셨느냐, 왜 그 방법밖에 없느냐, 그 방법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인간으로서는 구원할 길이 없기 때문이죠. 죄된 인간이 죄인을 구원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죄된 인간을 대신하여 죄의 심판을 받아 우리로 심판을 받지 않게 하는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성경은 그 긴 시간 동안 쓰여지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여주는 것으로 시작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기록하고 있고, 그리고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교회의 역사로 기록되어 있는 것이 성경입니다. 오늘도 우리는 이 여호수아서라는 이 오래전 성경을 읽으면서도 하나님의 놀라우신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계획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 계획을 발견한다는 것은 다시 한번 우리가 믿고 있는 구원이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에게 구원의 주로 오신 나의 구주라고 부를 수 있는 것을 우리가 더 확신할 수 있는 시간을 만들어 주는 것이죠. 여러분, 성경은 모든 죄를 구원하기 위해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향하고, 또 구약은 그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예표하는 많은 이야기들로 역사적인 사건들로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여러분, 가장 대표적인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고 있는 것 중에 가장 큰 구약의 대표적인 사건은 바로 출애굽 사건입니다. 그 출애굽 사건의 마지막 10번째 재앙이 뭐였죠?
애굽 땅에 있는 장자의 죽음입니다. 죽음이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애굽 사람이든 이스라엘 사람이든 아무도 피해갈 수 없는 것이었어요. 애굽 사람의 장자만 죽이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다만 하나님께서 구원의 길을 보여주십니다. 모세를 통하여 말했던 구원의 길은 어린 양에 잡아서 그 피를 그 집의 문설주에 바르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문설주에 어린 양의 피가 발려진 집 안에 그날 밤에 거하고 있는 사람들은, 그 사람들이 이집트 사람이든 히브리인이든 다 그 집안의 장자가 죽지 않는다라는 것이었어요. 물론 대부분의 애굽 사람들은 그 말을, 모세를 통해서 전해진 말을 믿었겠습니까? 안 믿었겠죠. 그러나 전제는 그거였습니다. 그 약속을 믿는다면, 그래서 그 집안에 거하는 사람이라면 그 집의 장자는 죽지 않는다, 죽음이 지나갈 것이다 라고 하나님은 약속하셨습니다. 또한 이스라엘 사람이라 할지라도 히브리인이라 할지라도 에이 뭐 그런 게 어딨어, 그 약속의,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지 않았다면 그 집안은 장자는 죽을 수밖에 없는 것이었습니다. 결국 이스라엘만의 구원이 아니라 모든 사람의 구원을 하나님은 거기서도 보여주고 있었고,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을 하나님은 말씀해주고 있었고, 또 하나 여러분들이 아는 것처럼 그 어린 양의 피는 어린 양이 대신 죽는다라는 것을 예표하는 것이었죠. 어린 양이 대신 죽어 그 피를 흘림으로 말미암아 참 진짜 생명을 가지고 있던 아들은, 장자는 죽지 않는다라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그 어린 양은 나중에 우리에게 분명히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어린 양의 제물이 되어 주셔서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그 십자가의 대속의 죽음을 믿는 자는 누구도 죽지 아니하는 구원을 얻는 역사가 우리에게 주어진 줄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에게 보여주었던 구약의 큰 사건이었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귀한 사건이었습니다. 여러분, 베드로전서 1장 18절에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조상의 유전한 망령된 행실에서 구속된 것은 은이나 금같이 없어질 것으로 한 것이 아니요 오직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한 것이니라.
그는 창세전부터 미리 알리신 바 된 자나 이 말세에 너희를 위하여 나타내신 바 되었으니 너희는 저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시고 영광을 주신 하나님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믿는 자니 너희 믿음과 소망이 하나님께 있게 하셨느니라. 사도 베드로도 그 어린 양의, 출애굽의 어린 양의 피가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고 있었다는 것을 신약 성도들에게 다시 가르쳐주고 있고, 그것을 통하여 이제 베드로전서를 읽고 있었던 그 박해 가운데에 있었던 이스라엘 사람들, 또 믿음의 사람들, 교회 사람들에게 다시 한번 너희가 믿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너희를 그 믿음 가지고 구원함을 얻을 수 있는 것이다 라고 확신하여 그 모든 고난 속에서 견딜 수 있게 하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이라는 것은 정말 기적입니다. 그죠? 정말 기적입니다. 여러분과 제가 지금 이 새벽에 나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또 믿을 수 있게 된 것만으로도 여러분 기적일 뿐만 아니라 오랜 시간 동안 그 믿음이 흔들리지 않고 주변에 수많은 사람들이 있었고 사건 사고는 없었습니까? 예수님을 믿으면서도 여러분 때로는 아프기도 했고요, 너무나 안타까운 일을 당하기도 했고요, 사업이 잘 나가다 어려워지기도 했고요. 네, 그러한 일들이 일어났었습니다. 사람들이 하나님을 참 믿는데도 솔직히 어느 때는 너는 그렇게 맨날 교회 가는데도 왜 그런 일이 일어나? 라고 말할 때마다 흔들릴 수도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이 믿음을 지금까지 우리가 가지고 있다는 것, 여러분 이것이 기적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여러분, 이 놀라운 은혜와 기적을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나님께 모든 감사와 영광을 돌리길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이 두 명의 정탐꾼을 숨겨둔 라합과 자신과 가족들의 구원을 라합은 요구합니다. 8절부터 13절에 여러분, 오늘 라합의 사건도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고 있는데, 라합은 이 두 명의 정탐꾼을 숨겨주면서 14절에 이렇게 그 구원받은 두 명의 정탐꾼에게 우리의 가족을 살려주십시오 라고 요청을 하고 그 증표를 달라고 이야기합니다. 14절에 이렇게 두 명은 얘기하죠. 내가 우리의 이 일을 누설지 아니하면 우리의 목숨으로 너희를 대신할 것이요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이 땅을 주실 때에는 인자하고 진실하게 너를 대우하리라. 그러면서 우리가 이 땅, 18절에 우리가 이 땅에 들어올 때에 우리를 달아내린 창문에 이 붉은 줄을 매고 내 부모와 형제와 내 아버지의 가족을 다 네 집에 모으라. 누구든지 네 집 문을 나가서 거리로 가면 그의 피가 그의 머리로 돌아갈 것이요 우리는 허물이 없으리라. 그러나 누구든지 저와 함께 있는 자에게 손을 대면 그의 피는 우리의 머리로 돌아오려니와. 여러분, 그 창문, 라합의 정탐꾼을 살려줬던 그 창문, 그 창문에 뭐를 걸어놓으래요? 붉은 줄을 걸어놓으라. 그리하면 너와 이 붉은 줄이 걸려있는 집안에 들어와 있는 사람들은 너 가족뿐만 아니라 그 모든 너의 말을 듣고 여기로 들어와요. 친척들에게 누구든지 이제 이스라엘 사람들이 우리 성을 공격할 것인데 우리 성은 그들에게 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들은 우리를 공략할 것이고 우리는 그들한테 져서 다 죽임을 당할 겁니다. 근데 우리 집에 들어와요. 약속했어요. 우리 집 안에 들어오면 죽지 않을 거예요. 이것을 뭐하는 사람은? 믿고 들어온 사람은. 그러나 그것을 믿지 않고 집 밖에 있는 사람은 내 가족일지라도 내 형제일지라도 죽임을 당하리라. 결국 여러분, 무엇을 요구하고 있습니까? 믿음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믿는 것입니다. 약속을 믿으면 너와 내 가족이 구원을 얻을 것이나 그러나 믿지 아니하면 죽임을 당하리라. 여러분, 라합과 그 가족들이 이 집안에 들어오는 것, 그것이 왜 믿음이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오늘 짧게 시간이 갔으니까 짧게 보자면, 여러분, 이것을 믿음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말씀에 해당되기 때문이에요. 히브리서 11장 1절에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라 그랬어요. 첫째로 여러분, 믿는 이 여인의 이 행위가 믿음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은 그 입술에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내 마음이 녹았다 그랬어요. 여러분, 녹았다라는 표현은요, 부셔지다라는 거예요. 그녀가 여태까지 살아오면서 가지고 있었던 모든 가치관, 또 그 여인이 믿었던 신들에 대한 모든 것들, 그것을 다 그 마음이 부셔졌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처음 믿게 될 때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제일 먼저 무엇이 부서졌습니까? 여태까지는 나는 죄인인 것을 모르고 살았습니다. 그러나 복음을 듣고 나니까 아, 나는 죄인이구나라는 것을 깨닫고 인정하게 되어졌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 죄를 하나님 앞에 고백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부셔지는 것이 먼저였죠. 부서지지 않고 어떻게 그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원자로 받아들일 수 있습니까? 내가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것이 믿어지고 인정되어지지 않았다면, 그래서 내 삶의 모든 것들을 부셔뜨리지 않았다면 예수님은 나의 온전한 주님이 될 수 없는 것입니다.
혹시라도 여전히 나는 교회에 오고 있으나 아직도 내가 죄인이라는 것을 인정하지 못한다면, 여러분, 그분은 온전히 예수님을 만났는지 생각해 봐야 됩니다. 부셔질 수 있는 사람이 믿음을 가질 수 있는 사람입니다. 또한 두 번째로 이 여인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참신이다라고 고백했죠. 여러분, 이 여인은 다른 잡신들을 섬기는 여인이었습니다. 여러분, 신앙이라는 것은 무서운 겁니다. 세상 전쟁의 반은 종교 전쟁이라고 합니다. 그만큼 신앙이라는 것은 무서운 거예요. 그 신앙을 버린다고요? 그 신들을 부셔뜨린다고요? 얼마나 여러분들 그 타 종교에서 하나님을 믿으신 분들은 한 번쯤은 꼭 이런 얘기를 들었을 거예요. 종교 바꾸면 큰일 나. 한 번쯤은 꼭 들었을 거예요. 그러다가 하나님을 믿으면요, 그래서 문제가 생기면 거봐, 너 예전에 신앙 그 신들 버렸기 때문이야. 여러분, 이 여인은 신전 사제였습니다. 근데 그것을 부시고 하나님만이 참 신나라고 고백할 수 있다는 것은 여러분, 그것이 믿음이 없이는 될 수 없는 것이죠. 셋째는 여러분, 왜 이 여인의 행동이 믿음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이스라엘 백성을 승리케 하실 것이라는 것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여리고성은 엄청난 성입니다. 여리고 성벽은요, 그 성벽 위에 전차가 다닐 수 있는 그 넓이와 두께를 가진 성입니다. 성벽을 공격하려면 병력이 최소한 3배 이상은 돼야 됩니다. 그래야 그나마 덤벼볼 만합니다. 성벽을 가지고 있다는 것은 그만큼 강력한 힘입니다. 그런데 여리고성이 무너진다고요? 상상도 못할 일입니다. 그러나 지금 라합은 뭐라고 고백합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길 것이다. 이 성벽은 그들의 것이 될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라고 그랬어요. 내 손에 아무 현실적으로 전쟁은 절대로 이길 수 없는 전쟁이요, 누가 생각을 해봐도 이길 수 없는 전쟁인데 이미 라합은 그 입술로 이 성벽은 무너질 것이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이지요. 그러니 여러분, 라합의 말은 믿음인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라합의 행동이 믿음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은 그 여인이 실제로 그 창문에 붉은 줄을 걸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행함이 없는 믿음은 무슨 믿음이라고요? 죽은 믿음입니다. 아무리 우리가 입으로 떠들어도요, 우리가 그 믿음대로 행하지 아니하면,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을 향하여 계속 내려오지 않았다면 그것은 믿음이라 말할 수 없는 것입니다. 이 여인이 듣기만 하고 끝났다면, 창문에 붉은 줄을 걸지 않았다면, 여러분, 이 여인은 끝까지 히브리서에까지 믿음의 사람으로 기록되지 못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여러분도 오늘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이 주시는 그 믿음으로 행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행함이 있는 믿음, 그것이 진짜 믿음입니다. 여러분, 라합의 이 모습이 믿음이었다라고 말할 수 있었고, 그리고 히브리서에서 믿음의 사람으로 라합을 기록한 이유는 여기에 있습니다. 어느덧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 믿음으로 살아갑시다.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 라합에게 구원의 역사를 일으키신 것처럼 여러분과 제 삶에도 많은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믿음의 여인으로 라합이 기록될 수 있었던 것처럼 오늘도 우리를 믿음으로 이끌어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믿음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 귀한 말씀대로 오늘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